뽑아.
내가 잡고 있을게.
잡고 있어.
아이고, 감사하네. 아이고.
아빠 이거 해보고 싶었잖아.
이거 좀 뽑으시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돈이 너무 적은가?
아니, 谢谢谢谢 감사해.
아. 롱지 잘 있어. 음. 로버트가 만들어준 커피. 아빠, 아빠 신기했어.
아빠 이렇게 놀래? 아빠 이렇게 놀래?
와, 엄청 잘해.
와, 여기, 여기 사람이 하던데 이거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왠지 정확히 딱 해줄 것 같아.
오, 신기하다.
아니 그러면 근데 있잖아 좀 정량에 맞추니까 뭐 조금 더 넣은 게 없어.
봐봐. 엄청 신기해.
조금 더 안 넣잖아.
현진아, 맛있다?
네.
세상에 행복한 표정이네. 또 한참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화이팅! 영화 보면서 잘 버텨내기.
스파이 패밀리 볼 겁니다.
도착한 소감 어떤가요?
아주 기쁘고 신납니다.
여기 병든 닭은 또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아,
지금 이 통통이만 지금 기분이 좋아요.
내일 되면 또 기분이 좋아질 수도.
저 통통이 아닌데요?
네, 귀염이요.
네, 제가 좀 귀엽긴 하죠.
자, 아빠 어떤가요?
음, 좋아요.
생각이 안 해.
좋아요.
싸우지 말고 잘 놀다 가자.
봅시다.
네.
여긴 어딘가요?
치앙마이입니다. 치앙마이.
치앙마이 저번에 오지 않았나요?
네, 왔습니다.
코끼리 바지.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완전 크리스마스로 변해버린 치앙마이 너무 예뻐요. 여기 코끼리 바지 입은 현진이까지. 아빠랑 같이 왔지요. 아!
먹어봐. 그때 그 맛인지. 맛있어?
맛있는 빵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이 길을 또 걷네요.
네, 제가 너무 자랑하고 싶은 게 있어요. 얘 귀엽잖아요? 제 친구예요. 귀엽죠?
문제의 코코아 엎은 곳. 다시 왔어요, 아빠랑.
어, 우리 이쪽에서 코코아 봤는데.
또 저기 바뀌었어.
거의 이쪽
깎였어, 깎였어.
오늘 화이팅 하자. 힘내. 들어온 거?
방금 공포의 코코아 다시 나와서 깜짝 놀랐네.
짠.
맛있게 먹어요.
여기도 아빠 안 왔지 않나?
온라인은 못 알아.
응, 타이티 맛있다.
먹어?
응, 먹어.
우리 엄청 달아. 엄청 달아.
아빠 먹어봐.
먹어.
맞자, 한 입 먹어.
이거 뭐 아빠 먹을게.
현지 먹어, 얼른 배고프니까. 배고픈 걸 못 참는 노현진. 얼른 드세요. 응.
맛있네. 음.
맛있지? 그때 그 맛이야? 다행이다.
맛있는 것 같아. 너무 맛있다.
많이 먹어.
너무
행복합니까?
음.
많이 드세요.
너무 맛있어.
첫날 즐거운 여행 됩시다. 마야몰 가요.
오랜만에 왔는데 엊그저께 온 것 같다, 야.
청소년이 이러고 있어요. 답답합니다. 먹어봐. 맛있어?
음.
간자이 마켓. 가지고 날씨가 진짜 더워요.
아, 그래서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 지금 매진될 수도 있어.
왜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요?
매진될 수도 있잖아. 사람이 너무 많아.
아, 그럼 먼저 식빵 먼저 보러 가자.
어디 있는지 몰라.
알아, 알아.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뭐 갖고 싶은데 현진이는? 그건 뭐야? 봐봐.
걸프루.
아, 귀엽네. 아,
방울이 달렸으니까 소리가 나.
귀엽네. 아, 귀여워. 아! 블루베리 아닌 것 같은데? 이 마켓에서 약간 짱구 유치원 원장님 담당하고 있는 노현진. <laughs> 그 원장님 이름 뭐야?
두목.
어, 아, 두목님이야?
아니야, 원장, 뭐, 두목 원장이었는데.
어, 이쁘다.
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너무 좋지 않나? 근데 너무 덥다요.
깔끔하게 하고.
아, 욕조.
아, 이거 나중에 하자, 나.
뭐, 어디야? 무슨 몰?
진짜 오랜만에 이거 타본다.
또 어디 이렇게 코스가 있었지?
근데 이게 더 나아. 툭툭이는 너무 시끄러워.
투비가 뭐야?
아까 이 아저씨 오토바이.
아, 진짜 완전
와, 나무에 다 전등을 달아놨어. 너무 예뻐.
응.
그
맛있어?
음.
그때 그 맛이야?
음.
현지 맛있어?
맛있어서 컨디션이 확 돌아온다.
어, 많이 먹어. 여기 그때 선데이 마켓 했던 그 사원. 지금 나 청소하고 있네.
이건 안 오는데. 다가 홍준이가 가르치고.
치앙마이 구석구석 예쁜 동네들.
어, 이거 진짜 잘 그렸다.
귀엽다. 그래서 현진아,
아?
어, 알았어.
하고 있어?
응.
하고 있어? 어디 있나 왜?
뭐라고?
아니야.
지금 맨 끝에 있어.
음. No 아메리카노? No 아메리카노?
어, 맛있겠다.
응, 우와, 뿌려 먹는 건가?
그 위에다 크림 뿌려야 돼. 어.
이거 뿌려 먹어? 뿌려?
그것도 뿌리고 이것도 뿌리고 연유랑.
일단 먼저 뿌릴게.
뿌려.
아빠 먹어.
광고에 시작.
이렇게 뿌려가지고 먹어봐.
음.
좀만 뿌려봐, 그러면. 하고 싶은 대로
뭐지? 다 뿌려. 적당히.
또 먹어봐.
와, 맛있겠다.
이게 살짝 그 떡 느낌은 안 나고, 망고 망고 이렇게 뿌려야 돼.
코코넛 맛 나.
코코넛 맛난다는데? 코코넛일 수도 있겠다.
그래, 좀 너, 너 안 먹어.
전체적으로 뿌려.
안 어, 현진이 없잖아. 뿌리지 마, 그냥.
이렇게 나는 거 맞지?
응, 몰라. 다 뿌려서
먹어봐.
난 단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 그 광고가 뭔지 알아. 음.
와, 귀여운 거 많네.
우리 현진이 또 너무 좋아하겠다. 어, 핀이야? 오늘의 야식. 이거는 마트에서 발견한 당고.
이거는 왜 라면 위에다 초콜릿을 얹어놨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녹았어 다. 냉장고에 넣어놔.
냉동실에 넣어놔. 위에 냉동실에.
그리고 이거는 항상 태국에 오면 먹을 수 있는 딸기맛 환타. 자,
위에
아니, 자, 오늘도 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짠.
약간 연한 콜라 맛? 한번 저어볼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도라에몽이에요.
음?
게살 맛이에요. 게살 맛.
태국에 올 때만 먹는 거예요?
게살 맛. 이거 집에 쟁여놓고
자, 먹어봐요.
라면이거든요. 제가 태국에 오면 먹는 거예요. 아, 찍고 있는데.
오. 그때 엄마가 발견한 거잖아. 맛있어
태국에 오면은 꼭 먹어야 돼요. 근데 집에 먹고 싶으면 집에서.
그 태국 거야?
음, 역시 그 맛, 맛있는 맛. 음, 태국어로 써 있어요. 이게 잘.
맛있어?
제가 제일 좋아. 제가 도라에몽 요즘 최애가 도라에몽이에요.
음.
맨날 바뀌어요.
난 미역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현주 것도 한번 보여줘봐. 뭐가 다르지? 미역 좀 있고.
얘는 미역 맛이고
안엔 게살이 있어 얘는.
아.
달라. 음. 음.
괜찮아?
음. 맛있는데?
일본을 안 가봐서 어떤 맛인지는 잘 모르지만.
이거 지- 한국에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전에 그 익숙.
엄마 옛날에 봤던 만화가 그 도라에몽 말고 무슨 로봇 나오는 그 만화가 있어.
간장 떡볶이 맛. 비키어로?
몰라, 그 이름을 몰라. 근데 변신하는 로봇 있어, 일본 거. 걔가 맨날 저렇게 당고를 손 이렇게 막 여, 여섯 곳, 아니 여섯 곳씩 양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 근데 엄청 먹어보고 싶었거든. 근데 난 그게 단맛인 줄 알았는데 아니 간장 맛이야.
이게 간장 떡볶이 맛인데 이게 떡이 좀 달고 간장이 좀 짠맛?
또 호거집에 왔지요.
맞아.
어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많이 먹어.
이거 먹어.
오징어도 있지.
또 고사, 또프 아니야 이거?
음, 너무 맛있다.
누가 시켰어 이거?
이게 뭐야?
어묵볼 같은. 또 왔다. 어제는 문을 안 열어서 오늘 드디어 왔는데 자리가 있을까?
안 그래. 사진 찍어?
아니, 영상.
มีที่ไหนเอาหัวก็ตึงมาเอาหัวเนาะ นั่งสิบสิบนาทีเองใครจะไปบ้าเอาหัว
잘 안 보여, 현진이 얼굴.
빛 때문에 그래.
됐어?